여러분 안녕하세요. 우후! 여러분, 제가 왔습니다. 제 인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저도 되게 좋아요. 이게 저도 모르게 어느 순간 인사가 됐어요. 그래서 저도 이걸 안 하면 허전해요. <laughs> 자, 여러분, 제가 왔습니다. 잘 지내셨나요? 이번 비디오는 그동안 요청을 좀 하셨던 비디오예요. 바로 악세사리 하울인데 제가 액세서리를 되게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특히 빈티지 악세사리 너무너무 좋아하고 귀걸이, 목걸이, 팔찌, 반지 이런 거 다 너무 좋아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걸 한 번에 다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비디오 한 1시간 나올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우선 제가 요즘 좀 자주 차는 데일리 액세서리들 위주로 좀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제일 처음 제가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건 바로 목걸이에요. 바로 지금 제가 차고 있는 이 목걸이인데 제가 이거를 요즘 거의 데일리라서 이거를 안 차는 날이 없거든요. 제가 매일 차서 아마 저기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이거 아, 그 목걸이네 이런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이유가 이거 이미 품절인데 많은 분들이 너무 예쁘다고 어디서 사셨냐고 물어보셔서 제가 답글로 제가 비슷한 걸 사서 배송을 기다리는 중이니까 오는 대로 제가 공유해드리겠다고 제가 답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그 목걸이가 오늘 도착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 목걸이는 이렇게 동전 디테일이 있는 목걸이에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동전 코인 하나, 그다음에 작은 코인 이게 뒤집어졌는데 작은 거 하나, 그리고 여기에 원래 조개 모양 디테일이 하나 있었는데 그게 떨어졌어요. 근데 떨어지고 나서도 그냥 이렇게 두 개로 차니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게 제 데일리인데 제가 새로 산 목걸이는 또 코인 목걸이로 샀어요. 그래서 제가 최대한 비슷한 걸로 고르려고 했는데 요즘 좀 목걸이가 체인이 되게 chunky하거나 굵게 나오고 레이어드 돼서 나오고 이런 목걸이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또 그런 걸 피하고 좀 비슷한 모드를 찾다가 찾은 게 같은 브랜드의 목걸이에요. 이건데 그래서 보시면 동그랗게 돼 있고 코인 모양 디테일에 안에는 자세히 보면 어떤 전사나 어떤 사람 모양이 지팡이나 어떤 뭐라 해야죠? 마법 지팡이 같은 걸 들고 이렇게 땅을 딛고 있는 약간 그런 모양인데 전 이 모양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펜던트 크기는 조금 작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랑 비교를 하면 펜던트 크기가 조금 작기는 한데 그쵸? 얘랑 비교를 하면 펜던트 크기가 좀 작죠? 근데 이게 조금 더 좀 여리여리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제가 차보니까 줄이 얘보다 좀 더 길어요. 그래서 길게 이렇게 늘어지는 스타일이라서 티셔츠 위에 그냥 바로 하나만 딱 하고 입어도 너무 예쁘고 이 목걸이를 궁금해 하셨던 분들을 위해서 제가 최대한 비슷한 걸로 골랐는데 이거 구매는 영국 사이트 ASOS에서 했어요. asos.com. 근데 거기가 어렵지가 않은 게 한국이랑 사는 방법이 똑같아요. 그래서 그냥 주소 넣고 그냥 신용카드로 사면 되거든요. 그럼 중간 절차 없이 그냥 바로 한국으로 직배송이 돼요. 그래서 제가 구매하는 자세한 방법은 여기다 띄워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옛날에 비디오를 만든 적이 있는데 되게 구매가 편해서 저도 되게 자주 사거든요, 그 사이트에서. 그래서 첫 번째 제 데일리 목걸이는 바로 이 코인 목걸이입니다. 두 번째 보여드릴 목걸이는 이거예요. 너무 예쁘죠? 여기 보면 길게 타원형으로 된 펜던트 하나, 위에는 작은 십자가 하나, 그래서 두 개가 레이어드 된 듯한 목걸이고 어딘지 좀 빈티지한 느낌도 나죠? 그래서 더 마음에 들었는데 사실 여기 펜던트나 십자가 같은 모양이 약간 종교적인 부분이 좀 묻어나죠? 그런 느낌이. 그래서 좀 살까 말까 약간 고민이 되긴 했는데 너무 그냥 뭔가 느낌이 확 와서 샀는데 이거는 봤을 때보다 차니까 더 이쁘더라고요. 이거 너무 이쁘죠? 너무 예뻐. 저랑 취향 비슷하신 분 구독자분들이 꽤 계시니까 아마 보시면서 저거다 이런 분들 계실 것 같아요. 너무 이쁘죠? 여기 아래로 떨어지는 이 펜던트가 약간 무게감이 있으면서 좀 디테일이 좀 첨가돼서 이게 목걸이가 그렇게 비싸지가 않거든요. 12불? 13불 그 정도인데 좀 있어 보여요. 디자인 느낌이. 이런 것처럼 블라우스 같은 느낌, 약간 세틴 소재 이런 거나 그냥 블라우스 같은 거에 매치했을 때 그 분위기가 조금 더 뭐라 해야 되죠? 좀 더 잘 사는 것 같고 약간 feminine하면서 뭔가 느낌적인 느낌, 뭔지 아시겠죠? 그런 느낌이 더 잘 사는 것 같고 또 단색깔 니트 있죠? 단색깔 뭐 검은색, 베이지색, 그냥 뭐 회색 이렇게 딱 단색으로 된 니트나 또 은근히 이런 디테일이 캐주얼에도 되게 괜찮아요. 되게 괜찮아서 전 청바지에 그냥 뭐 운동화, 뭐 반스 올드스쿨 같은 거 신고 맨투맨 입고 그냥 이거 이렇게 차고도 되게 잘 다니거든요. 그래서 캐주얼한 스타일, feminine한 스타일 안 가리고 되게 괜찮아요, 디자인이. 그래서 이거 진짜 너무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 목걸이는 이제 제가 이걸로 차면서 할게요. 그리고 귀걸이를 이제 보여드릴게요. 귀걸이. 그래서 제가 첫 번째로 보여드릴 귀걸이는 따란! 진주 귀걸이인데 이거 진짜 너무 예뻐요. 진주가 좀 긴 골드 후크에 걸려있는 귀걸이에요. 진주 귀걸이나 진주 목걸이 같은 거 좋아하는데 뭔가 그거를 되게 멋지게 어울리는 느낌이 20대에는 되게 힘든 거예요. 진주 목걸이나 진주 귀걸이를 멋지게 차는 게. 그래서 나는 언제쯤이면 그 진주 목걸이나 진주 귀걸이를 멋지게 찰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냥 그런 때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내가 차고 싶을 때 내가 어울리는 거를 그냥 내 느낌대로 하는 거죠. 그래서 저도 진주 목걸이나 진주 귀걸이 언제 어울리지? 나는 언제 그런 우아함을 갖게 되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냥 지금은 그냥 차요. 귀걸이를 찼습니다. 예쁘죠? 그래서 크기가 어느 정도 있어요. 되게 작지가 않고 큰 귀걸이에 이렇게 후크가 이렇게 내려와줘서 이렇게 달랑이는 이런 진주 귀걸이인데 되게 여성스러우면서도 너무 너무 작아서 딱 붙는 그런 귀걸이는 흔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내려오고 전체적인 느낌이 약간 빈티지 무드가 나서 제가 되게 좋아해요. 근데 이 귀걸이가 조금 단점이 차는 게 쉽지는 않아요. 이게 이 후크가 이 안으로 걸려서 들어있는 거거든요. 그럼 일단 얘를 빼요. 얘를 빼는데 이 뺀 거가 이거 자체가 뭐라 해야 되죠? 이게 신축성? 이게 메탈이니까 신축성이라는 말을 쓰긴 좀 그런데 이렇게 유연하게 어떤 처리가 돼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구부러져 있는 걸 제가 펴야 돼요. 이렇게 핀 다음에 귀에다가 넣고 그다음에 제가 또 구부려야 돼요. 그래서 이 안으로 넣어야 돼요. 이렇게 손으로, 수동으로. 그래서 차는 게 조금 불편하긴 한데 모양이 좀 유니크하고 예뻐서 제가 진주 귀걸이 잘 안 하는데도 되게 좋아라 하면서 차고 있어요. 제가 요즘 자주 차는 링귀걸이는 이거 되게 괜찮아요. 3개가 한 세트거든요. 이게 가장 큰 사이즈예요. 그래서 이 사이즈, 그 다음에 이 중간 사이즈, 가장 작은 사이즈. 이것까지 이렇게 3개가 한 세트로 된 링귀걸이인데 제가 이 링귀걸이가 제일 좋았던 게 뭐냐면 귀걸이 하나하나가 모양이 좀 달라요. 그래서 이 작은 거는 이 안에 짧게 짧게 긁혀진 듯한 이렇게 느낌이 들어가 있고, 두 번째 거는 아주 작게 작은 네모 모양의 금속들이 따닥따닥 붙어 있는 것 같은 그런 식으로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요. 마지막 거는 대나무 같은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링귀걸이거든요. 그래갖고 세 개가 다 링귀걸이인 건 똑같은데 이 안에 링귀걸이 자체에 어떤 텍스처가 무늬 같은 걸 다 각자 다르게 넣어놔서 그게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 세 가지 사이즈 다 되게 자주 차거든요. 일단은 이게 가장 작은 사이즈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게 작은 사이즈고 워낙 가벼워서 진짜 그냥 막 편하게 입었을 때, 근데 그냥 뭐 귀걸이 하나 하고 싶을 때, 그럴 때 전 차고요. 중간 사이즈는 이 정도 정도 돼요. 이 정도. 그래서 이게 중간 사이즈. 근데 링귀걸이는 이 사이즈도 사이즈인데 그 얼굴 크기, 얼굴 길이에 따라서 이게 또 되게 작아 보이기도 하고 커 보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 사이즈는 절대적인 게 아니라는 거. 제가 얼굴이 아주 쬐끄만 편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 마지막 가장 큰 사이즈. 저는 세 가지 사이즈 다 되게 골고루 되게 자주 차요. 데일리 룩에 너무 무난해요. 그냥 청바지에 티셔츠 입을 때도 하고 원피스 입을 때도 하고 그냥 막 해요. 너무 막 하기 좋아요. 사이즈만 골라서.
그래서 이게 가장 큰 사이즈예요. 그래서 요즘 차고 싶은, 요즘 링귀걸이 하나 차고 싶었다. 근데 어떤 거를 구매해야 될지 모르겠다. 어떤 사이즈가 나한테 어울리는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 이게 되게 괜찮으실 것 같아요. 왜냐면 세 가지 다 다른 사이즈가 들어가 있어서 그냥 그때그때 기분에 따라서 그냥 고르기만 하면 되거든요. 이것도 똑같이 그 ASOS라고 그 영국 사이트에서 샀거든요. 제가 그 사이트를 되게 좋아해요. 어차피 사는 거 국내에 좀 없는 디자인으로 사고 싶고 또 배송도 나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전 거기서 액세서리류랑 옷 같은 거 되게 자주 사는데, 그래서 요 링귀걸이, 요게 요즘 자주 차는 데일리템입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요즘 또 좋아하는 다른 링귀걸이 하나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이것도 디테일 진짜 이뻐요. 이거는 링인데 이 뒤에가 이렇게 침식으로 이렇게 찔러서 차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거보다 이렇게 돼 있는 고리로 이렇게 딸깍 딸깍 하는 이거보다 이런 식으로 된 게 차기 훨씬 편하긴 편해요. 귀도 더 편하고. 그래서 이거는 링귀걸이인데 한 미들 사이즈 정도 되는 링귀걸이에요. 근데 이게 되게 예쁜 게 앞에가 다 장미 모양이에요. 보이세요? 장미 모양이 엮여있는 그런 모양이에요. 장미 모양이 엮여서 링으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차면 그냥 딱 링귀걸이로 보여요. 근데 약간 좀 가까이 보면 이런 디테일들이 살아있다는 거. 그런 이쁘죠? 좀 링귀걸이지만 좀 흔하지 않은 느낌도 있고 장미꽃이나 그 주변에 잎사귀 같은 이런 게 그렇게 저렴해 보이지 않는 디테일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링귀걸이 찾으셨던 분들 중에서 좀 나는 민자 링귀걸이도 있고 좀 웬만한 사이즈 링귀걸이도 좀 있다, 약간 다른 거 사보고 싶다, 그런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저도 요거 되게 자주 차거든요. 그래서 다 차면 이렇게 됩니다. 저는 요즘 개인적으로 이렇게 레이어드된 골드 목걸이, 이렇게 뭐라 해야 되죠? 펜던트 크기가 좀 있는 약간 이런 거에 골드 귀걸이 이렇게 매치를 했을 때 이런 느낌 너무 좋아서 사실 요즘 계속 그런 코인 목걸이, 골드 목걸이에 링귀걸이 사이즈만 다르게 해서 그때그때마다 매치를 되게 자주 하고 다녔거든요. 제 비디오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제 비디오 맨날 <laughs> 링귀걸이에 골드 목걸이 자주 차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즘 요런 무드, 요런 느낌이 제 최애 그리고 데일리 액세서리였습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린 액세서리 구매처하고 링크는 다 더보기란에 남겨드릴게요. 그리고 제 목걸이하고 귀걸이 산 ASOS는 구매하는 방법이 좀 어려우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여기 구매 팁을 찍은 영상이 있거든요. 그 링크 남겨드릴게요. 그래서 그거 보면서 사시면 금방 쉽게 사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근데 오늘은 왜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막 수다가 너무 떨고 싶어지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입이 털렸어. <laughs> 그래서 제 근황 얘기를 조금 드리자면 제가 10월 말에 유럽 여행을 가게 됐습니다, 여러분. 우후! 어디로 갈 건지는 제가 추후에 얘기를 드릴게요. 그래서 10월 말에 제가 이제 혼자 여행을 갈 건데 여행이라고 하기엔 좀 더 긴 생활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동안 이제 유럽에 있을 건데 제가 또 거기 있으면서 또 우리들이 너무 좋아하는 빈티지! 저 빈티지 쇼핑 너무 하고 싶었거든요. 진짜 너무너무 하고 싶었는데 제가 국내에서도 빈티지 쇼핑을 좀 하려고 했는데 제 취향에 맞는 그런 가게를 못 찾겠더라고요. 그리고 좀 비싸. 그래서 근데 유럽이나 미국 같은 경우에 빈티지 샵들은 좀 더 저렴하기도 하고 종류나 느낌도 너무 다양해서 어차피 살 거면 좀 이 마음을 아꼈다, 여행을 가서 사야겠다 제가 이러고 있었는데 지금 유럽을 가게 돼서 빈티지 쇼핑 너무 할 건데 기대해 주십시오. 빈티지 좋아했던 분들, 제 몇몇 구독자분들 기억이 나는데 기대해 주시고 또 계속해서는 패션 컨텐츠, 그 다음에 여행 가서는 또 여행에 관련된 새로운 도시의 느낌이라든지 제 일상생활 같은 거 조금 더 편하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기대해 주시고 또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랑 공유할 생각을 하니까 너무 재밌고 즐겁더라고요, 벌써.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소통을 하고 얘기를 하는 게 또 저의 되게 큰 일상의 굉장히 큰 부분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어디를 간다고 생각을 해도 가서 내가 뭘 하는 게 아니라 가서 어떤 걸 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려야지, 막 얘기해야지, 막 이런 게 되게 큰 거예요. 큰 기쁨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런 어떤 변화가 전 되게 좋아요. 왜냐면 저는 여러분들을 애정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 비디오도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또 어떻게 지내셨는지 궁금하니까 댓글, 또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또 이걸로 제 채널을 처음 오신 분들이면 구독 버튼 누르셔서 또 제가 하는 재밌는 이야기들, 패션 관련된 거, 일상 관련된 거 여러 가지를 다 같이 쭉쭉 오래도록 만나볼 수 있기를 바랄게요. 그럼 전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모두 모두 잘 지내시고 저는 곧 다시 돌아올게요. 그때까지 모두 모두 안녕. 바이.